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눈이 오는 아침에 모닝 vacuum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acuum은 기본적으로 우리 코어를 단련하는데 되게 도움이 되면서 아마 하시다 보면은 변비라든지 뭔가 이렇게 이 내부를 컨트롤하는 능력이 되게 좋아지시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꾸준히 해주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놓고 실시간으로 저랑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잘 되지 않겠지만 계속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 뱃속의 공기를 쭉 바깥으로 다 내보낸다고 생각하고 계속 수축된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동작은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손을 내 골반 쪽에 얹었다가 내쉬면서 위쪽으로 이렇게 구십 도로 올려줄게요. 그러면 말린 어깨가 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들어 올려서 어깨를 펴고 좀 더 복부를 안쪽으로 쑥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갈비뼈 안쪽까지 공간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호흡을 내뱉어서 수축하는 상태만 유지해 주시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다 같이 오 분 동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계속해서 배가 투, 튀어나오지 않게 컨트롤 해주세요. 살짝 힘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어깨는 아래로 쭉 밀착해서 말린 어깨가 펴지게, 배꼽은 계속해서 내 등 쪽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다 보면 저처럼 이렇게 쑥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팔 내렸다가 내쉬며 저는 이렇게 하면서 허리가 정말 얇아지고 변비가 일도 없어졌어요. 변비가 일도 없어졌어요. 그리고 저 이제 하시는 회원님들도 다 동일한 효과를 느끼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하루에 한 번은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계속 수축하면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발, 발, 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 살려줘, 지금. 으쌰. 으쌰, 됐어.
자, 이렇게 오늘 아침에 모닝 vacuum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라이브도 계속 진행되니까 운동을 못 하시더라도 운동의 끈을 놓지 말고 하루에 one day one vacuum 요 운동하고 그리고 라이브 운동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제가 이렇게 편집해서 올려드린 그런 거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따라해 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라이브를 좀 더 많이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오늘도 열어놉시다. 안녕.